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9장 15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한 20여 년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남순교회 회원들과 함께 시골 교회에 봉사 간 일이 기억이 났습니다. 의료와 또 기술, 가전제품 수리해주고 한방 양방 치료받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상담 코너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다른 분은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아주머니 한 분이 지금까지 기억이 났습니다. 아주머님, 주일은 교회 좀 오시나요? 그랬더니 못 와요 그러시더라고요. 왜 못 오세요? 그랬더니 일요일에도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내가 일을 해야 돼서 못 와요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제 마음속에 뜬금없이 그런 질문을 했어요. 아주머니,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그렇게 뼈가 부서지도록 주일에도 일요일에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하십니까? 제가 그냥 그런 질문을 저도 모르게 뚝 던졌는데 그 아주머니 반응이 지금까지 기억이 나요. 아무 얘기도 안 하시고 갑자기 닭똥 같은 눈물을 툭툭툭툭툭 떨어뜨리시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정말 쉬지도 못하고 뼈가 부서지도록 일하는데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일하는지 아무 생각 없이 본인이 일하고 있다는 그런 어떤 마음이 눈물로 나타났던 순간입니다. 그 아주머니뿐 아니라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위해 열심히 하긴 하는데 도대체 그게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하는지를 모르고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들이 그런 오류에 빠지게 되면 마르다 콤플렉스, 마르다처럼 막 열심히 하긴 하는데 주님 보실 때는 별로 기쁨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빗나가고 어긋나고, 오늘 본문대로 말하면 다니엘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수치를 당했는데 이것을 다시 빨리 회복할 수 있는 지름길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데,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반복해서 나오는 주를 위하여라는 중요한 구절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주를 위하여. 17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성소라는 단어 앞에 황폐한이라는 여러분 수식어구가 어울립니까? 성소는 늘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쫙 나타나야 되는 게 성소, 성전인데 그 앞에 황폐한이라고 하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단어가 쓰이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거하시는 성소, 성전인 우리 앞에 붙어있는 수식어구는 어떤 것입니까? 늘 절망하는, 늘 분노하는, 늘 불안해하는. 오늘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 세상의 걱정, 근심거리가 되어버린 교회라는 말씀들을 자주 인용하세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수치의 허물을 벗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면 주의 얼굴빛을 비춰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음지가 양지되는 길은 오로지 생명의 근원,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다시 얼굴빛을 비춰주시면 한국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저 평양, 1907년에 엄청난 부흥의 운동을 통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저 평양이 지금 얼마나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그곳을 향해 얼굴빛을 비춰주시면 다시 제2의 예루살렘으로서의 영광의 역사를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앞에 주를 위해서 그렇게 하시옵소서. 다니엘의 기도를 보면 참 응답 받을 수 있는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은 사실은 그냥 나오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봤습니다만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는 그걸 왕의 도장이 딱 찍혀서 이제 바꿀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늘 하던 대로 기도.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다 보니까 기도의 깊이나 기도의 넓이나 기도의 높이가 수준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기도를 잘 보면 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기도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잡혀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주를 위하여예요. 19절 중반절에도 반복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데 그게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가 아니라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을 때 어떠셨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야, 얘가 기도가 뭔지를 아는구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이 자기의 소원 성취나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내 영광을 구하고 내 나라와 내 의를 구하는구나. 예수님이 마태복음에서 가르쳐 주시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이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는 하나님 마음인데 우리는 자꾸 앞에 거는 다 잘라버리고 뒤에 것만 매달리니까 기도가 수준이 자꾸 저급해지고 응답에서 멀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주를 위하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한번 올려드려보시면 어떠하시겠습니까? 주 자신을 위하여 해달라는 내용이 뭡니까? 이어지는 하반절에 보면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황폐해진 예루살렘은 주의 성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포로로 끌려와 참담한 신세 가운데 놓인 우리들은 주의 백성이었습니다. 다시 이 주의 성이 주의 백성이 주의 성, 주의 백성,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되는 것, 주 자신을 위해 꼭 행하셔야 될 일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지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다 주께 속한 것입니다 라는 말씀이에요. 신약의 로마서인가 보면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게 다 주께로부터 와서 주께로 돌아가고 주의 것입니다. 이 중요한 사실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면서 주를 위하여, 주 자신을 위하여 응답하시고 행하시고, 지금 우리가 수치의 굴레에 눌려서 고통 가운데 있는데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런 기도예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을 참 기뻐하세요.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응답하신 이유도 그렇고요. 성경에 보면 많은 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기쁨이 됐던 것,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중요한 그 마음이 있었어요. 나침반을 딱 들면 항상 향하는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때에 항상 머릿속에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방향성을 잃어서는 아니 되는 이유가 크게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자꾸 내 영광으로 방향이 틀어져 버립니다. 신앙생활 잘 하다가 하나님께 쓰임받다가 소위 말해서 타락한 분들의 그 출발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가리켰던 이 바늘이요, 잘못돼가지고 자꾸 내 영광을 향해 버리니까 그때부터 망가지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온데간데없고 내 나라, 내 의, 내 영광이 자꾸 앞을 가려버리니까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분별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것에 있어서 분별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요즘에 이단에 빠지는 것도 그렇고요. 또 주변에 경제적으로 큰 손실을 보는 것도 보면 참 중요한 순간에 분별할 수 있는 순간에 그걸 놓쳐버릴 때 그런 경우가 참 많죠. 요즘 보이스피싱, 여러분 저희 성도님 가운데도 그런 거 경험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참 분별하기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냥 순간, 이게 한순간 탁 판단을 잘못되게 만드는 게 이 지능적인 보이스피싱. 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중요한 이 기준점에서 흔들려 버리게 되면 그게 남의 일이 아니라 오늘 나의 일일 수 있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영광, 나를 위해 살던 삶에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방향을 턴하는 것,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강력하게 선포했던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희들 위해 살고 너희들 영광 구하고 너희들 나라 확장하는 데 살았던 너희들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다시 방향을 선회해라. 이것이 예수님이 요청했던 회개고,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이 한없이 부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새벽마다 와서 여러분이 구하는 그 기도의 한번 유형을 여러분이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도대체 날마다 새벽마다 와서 무엇을 구할까? 내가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일까? 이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기도가 있는가? 중보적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영광을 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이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나, 유명한 책의 제목처럼 무엇을 위해 내가 종을 울리나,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영적인 깨어있음, 영적인 분별력이 정말 필요한 시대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호소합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명예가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읽은 15절 상반절에 기록한 것처럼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셨다. 하나님이 친히 출애굽이라는 어마어마한 역사를 일으키셔서 하나님이 친히 세상에 보여주신 이 하나님의 명성이 오늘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우리 민족의 죄악 때문에 다 가리어지고 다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다시 주님을 위해, 주 자신을 위해 일어서시면, 행하시면 지난날 출애굽의 그 위대한 명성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충만히 임하고 내가 성령 충만하고 내가 하나님으로 온전히 가득 채워졌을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삶을 통해 나타냈던 하나님의 영광, 오늘 본문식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걸 다시 회복시키기를 원하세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불을 내려서 이방의 선지자들을 다 제압하고 하나님의 명예와 영성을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세벨이 잡아서 죽이려고 하니까 그게 두려워가지고 도망가다가 로뎀나무에서 아이고 다 소용없어요 하나님, 나 혼자밖에 이렇게 하는 게 없어요. 나 이제 그만 살고 싶어요. 그렇게 완전히 바닥에 떨어졌는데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향해 야, 너 내가 그 명성 나타낸 지 얼마나 됐다고 그 모양이냐? 야단 칠포토 하신데 야단하지 아니하시고 천사를 보내 어루만지시고 먹이시고 다시 힘을 주셔서 호렙산에 탁 세우셔가지고 거기서 엘리야의 지경이 국내 사역자인 그의 지경이 국제적인 사역자로 완전히 범위를 확장시켜 주세요. 네가 존재하는 이유가 뭔지 너는 깨달아라. 그러면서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 서 있느냐. 그러니까 방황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자꾸 존재의 목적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가 과거 했던 일 네가 한 게 아니잖아. 내가 너를 통해 하지 아니하니. 오늘 네가 왜 이렇게 낙심하고 절망했니? 네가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을 네가 잊어버렸구나. 다시 일어나거라. 나를 위해 일어나거라. 내 영광을 위해 다시 빛을 발하거라 말씀하셨고 엘리야는 그렇게 다시 재건돼서 큰 역사를 이뤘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가정, 자녀들, 우리 교회, 우리 한국교회가 참으로 하나님의 그 명성, 영광을 땅에 떨어뜨리고 있는 것들에 대해 안타까워하면서 주를 위해, 주 자신을 위해 다시 행하시옵소서, 다시 일으키시옵소서, 다시 주의 강한 손의 능력으로 주의 영광과 명성을 회복하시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를 위해, 주 자신을 위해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 자녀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의 일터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 제주영락교회, 한국교회, 이 나라의 민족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 주를 위하여 주 자신을 위하여 친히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 민족의 교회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명성이 땅에 떨어져 실추되어 버렸습니다. 주여, 다시 한번 주께서 친히 임재하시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친히 만드신 가정과 교회라는 두 소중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기관들이 엄청난 갈등과 고통과 아픔의 소용돌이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가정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온 세상에 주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파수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사역하는 우리 가정사역위원회, 교회발전위원회 모든 위원들 가운데 하늘의 지혜와 총명과 능력을 주여 물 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황폐해진 성소에 주의 얼굴빛을 비춰달라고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황폐해진 아버지 땅, 아버지 저 북녘에 저 제2의 예루살렘이라 불렸던 평양 땅 가운데 다시 한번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 민족이 살게 하시고, 주여 우리 가정이 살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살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시 한번 살아 일어나, 우리 일터와 기업이 다시 한번 살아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내가 왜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존재의 목적을 잃지 말게 하여 주시고, 내 나라 내 영광을 구했던 방향에서 본래의 자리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향할 수 있는 우리의 근본적인 마음과 우리의 언어와 태도가 온전히 전환되는 진정한 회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민군연합 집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 나라 수많은 나라를 지키기 위한 모든 장병들 가운데에 주의 능력의 복음으로 그들이 무장되어지도록 귀한 은혜의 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죽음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 눈물로 탄식하는 모든 아버지 환우들 가운데에 주여 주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손길로 그들을 보듬어 주시사 새살 돋게 하시고 새로운 생명의 세포로 채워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나라와 의와 영광을 친히 구하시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구하는 자에게 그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 잘못된 방향에서 분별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방향으로 다시 한번 선회케 하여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특별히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